생성되었습니다.
이깁시다. 뭐야, 화면 멈췄었네? 됐다.
그 말요? 친추가 안 돼 있어요. 친추가 안 돼 있는데 그 말을 어떻게 해요?
결코 노예로 살 순 없어. 야, 듣고 있는 김민교 잘못입니다.
근데 이거는 진짜로 누가 봐도
노랄탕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아니, 너무 건방진데? 이건 아니지.
이렇게
숨을 수가 없네, 이건.
왜 이렇게 쌤? 아니 씨발 이거
생각해보니까 열받네.
아니 왜 이렇게 쌤? 이엘리야 왜 이렇게 병신이? 아 씨발 아니 뭐 나 찹찹 나 이렐 좀 찹찹찹찹찹.
하고 싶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씨발 대상이야. 안해다. 아, 포탑이 플리즈 넥스트. 아 씨발 뭐냐? 나 스킬 한 번에 죽어? 나 이 정도야?
아이, 뭐야, 이 사람. 선 넘었지.
아 꺼져라!
벤시라고는 생각 못할 거야.
더 잘 알고 있죠.
죽어라! 죽어라 이상형! 이 쓰레기! 건방진 놈! 아 뭐야 너가 안 죽고 블링이 죽어?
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야 이거 자
저렇게 추하게 살아남고 싶을까?
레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.
나였으면 그냥 죽었다.
일단 한번 눌러봤습니다.